도시의 불빛이 꺼져가는 한밤, 경찰청 상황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벽면 스크린에는 연쇄 살인 사건의 새로운 현장 사진이 뜨고 있었다. 거울이 벽과 천장에 빼곡히 붙어있는 방, 그 안에 남겨진 피 묻은 흔적들. 그리고 누군가의 목소리가 낮게 울려 퍼졌다. 놈은 지금 흥분했어요. 자기 흔적을 없애려고 하고 있다고요. 형사들의 심장이 동시에 철렁 내려앉았다. 최중호가 단호하게 말했다. 수열이 데려와. 걔도 너만큼 절박하잖아. 배성규가 즉각 반발했다. 아닙니다, 팀장님. 수열 지금 상태 보셨잖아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번 작전에 투입하면 닥쳐. 최중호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이 사건 수열 없이는 풀리지 않아. 내가 말하는 제정신이든 아니든 지금 필요한 건 그 녀석의 절박함이야. 수열의 이름이 회의실을 가득 채우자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다. 그리고 누구도 부정하지 못했다. 차수열은 열쇠였다. 동시에 폭탄이었다. 그때 김나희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만약 자식을 돕는 게 아니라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자식을 이용하는 거라면. 정적이 회의실을 감쌌다. 무슨 소리입니까? 배성규가 소리쳤다. 나희의 눈빛은 단호했다. 정희신 말이에요. 그 여자가 진심으로 아들을 돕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정희신은 늘 계산하고 움직였어요. 아들을 지키는 게 아니라 이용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순간 차수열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녀의 말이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다. 어머니의 미소, 속삭임, 그리고 모호한 시선들. 모든 것이 퍼즐처럼 얽혀왔다. 그때 긴급 보고가 들어왔다. 정현 씨가 보이지 않습니다. 수열의 심장이 순간적으로 멎었다. 뭐라고요? 보고를 이어받은 김나희가 차갑게 지시했다. 근처 인력 수배해서 바로 보내요. 그러나 이어진 무전기의 목소리는 더 큰 충격이었다. 정희신이 여기로 온다고 합니다. 회의실이 술렁였다. 경찰청장 홍승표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의 얼굴은 살얼음판처럼 굳어 있었다. 특별 지시사항이다. 모두가 숨을 죽였다. 지금부터 우리는 독자적으로 움직인다. 어떤 보고도 없다. 언론에 흘리면 끝이다. 그의 목소리는 잔혹한 결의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그 결의는 형사들의 가슴을 더 깊이 짓눌렀다. 이 싸움에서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더는 분간할 수 없게 되었다. 그 시각 차수열은 홀로 의자에 앉아 거울을 바라보고 있었다. 거울 속에는 자신이 아닌 어린 시절의 피투성이 소년이 서 있었다. 소년이 낮게 웃으며 속삭였다. 가면 죽어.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어. 넌 이미 알고 있잖아. 수열은 고개를 흔들며 소리쳤다. 그만. 난 괴물이 아니야. 그러나 거울 속 소년은 점점 더 크게 웃으며 외쳤다. 넌 이미 시작했어. 넌 이미 0번이야.
폐허가 된 창고 안 정연은 의자에 묶인 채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그녀 앞에 선 그림자가 칼을 들고 속삭였다. 자기 덕분에 내가 행복하다고 했지? 하지만 넌 그 사람을 몰라. 정희신을 어떻게 만났는지조차 모르는 주제에. 정연의 눈이 흔들렸다. 당신 대체 누구야? 그림자는 웃으며 칼끝을 그녀의 목덜미에 겨눴다. 곧 알게 되겠지. 내 남편이 어떤 놈인지. 옥상 위 바람은 거칠게 불어왔다. 차수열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낮게 속삭였다. 가면 죽어요. 머릿속에 울리는 어머니의 목소리. 하지만 그는 이를 악물며 다시 말했다. 나 이거 해야 해. 그의 눈빛은 공포가 아니라 결연한 광기로 번들거렸다. 철문이 닫히는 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졌다. 정연은 결박된 채 어두운 창고 안에 홀로 남겨졌다. 촛불 하나가 깜빡이며 방안을 비추고 있었고 그 불빛에 낯선 남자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다. 나요, 제발. 정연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다. 그림자가 낮게 웃었다. 가면 죽어요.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을 거야. 정연은 떨리는 눈으로 그 말을 삼켰다. 이건 수열을 겨냥한 함정이야. 나를 미끼로 쓰고 있어. 그 시각 경찰청 상황실. 김나희가 날카롭게 소리쳤다. 지금 움직이는 건 조이가 아니에요. 그 뒤에 누군가 있어요. 정희신이든 아니든 우리 안에 내통자가 있다고요. 배성규가 얼굴을 붉히며 맞받았다. 말도 안 돼. 우리 팀을 의심하다니. 최혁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근데 맞잖아요. 영상 속 각도 내부자 아니면 불가능해요. 회의실은 폭발 직전의 긴장으로 뒤덮였다. 누군가 배신자일지도 모른다. 그 불신이 형사들 사이를 파고들었다. 연금주택. 정희신은 고개를 들어 수열을 바라보며 피식 웃었다. 넌 여전히 나를 의심하지. 하지만 한번 생각해봐라. 만약 내가 진짜 아들을 돕는 게 아니라면 왜 아직도 내 아내는 살아있겠어? 수열은 분노로 이를 악물었다. 당신은 늘 끝까지 이용만 했어. 정희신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이용? 그래, 맞아. 하지만 넌 아직 몰라. 내가 왜 널 이용해야 했는지. 곧 알게 될 거야. 포렌식실. 손지안이 새롭게 올라온 메시지를 읽었다. 화면에는 붉은 글씨로 쓰인 문구가 떴다. 정희신은 괴물이 아니다. 진짜 괴물은 숨고 있다. 나희가 주먹을 쥐었다. 우릴 흔드는 거예요. 경찰 내부를 서로 의심하게 하려는 거. 하지만 배성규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모니터를 응시했다. 아니야, 어쩌면 진실일 수도 있어. 괴물은 우리 안에 있는지도 몰라. 어둠 속 정연은 결박된 손목을 세차게 흔들며 몸부림쳤다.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 수열아. 난 기다릴 거야. 제발 와줘.
그녀의 속삭임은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다. 그리고 그 영상은 곧장 조이 계정에 업로드됐다. 경찰청 스크린에 정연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수열아, 도망쳐. 순간 수열의 심장이 무너져 내렸다. 홍승표 청장이 낮게 지시했다. 차수열 통제 불가다. 필요하면 제거해라. 최중호가 충격에 얼어붙었다. 청장님, 그건. 조용히 해. 홍승표의 눈빛은 잔혹하게 번쩍였다. 괴물은 두 명이다. 정희신 그리고 차수열. 난 경찰 조직을 지켜야 한다. 회의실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형사들의 눈빛은 점점 더 흔들렸다. 옥상 위. 바람은 차갑게 몰아쳤다. 차수열은 눈을 감고 아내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수열아, 도망쳐. 그는 이를 악물었다. 아니, 난 간다. 죽더라도 난 구해야 해. 그의 눈빛이 불타올랐다. 경찰도 괴물도 아닌 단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폐허가 된 창고. 정연은 결박된 채 울부짖고 있었다. 그녀 뒤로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그림자. 빛이 드러낸 얼굴. 그건 수사팀의 한 형사였다. 정연이 절규했다. 수열아! 가면 죽어. 화면이 검게 꺼졌다. 정연의 생명은 벼랑 끝에 섰다. 경찰 내부의 배신자는 누구인가? 정희신은 진짜 아들을 돕고 있는가? 아니면 또 다른 함정을 파는가? 그리고 차수열은 경찰로 죽을 것인가? 괴물로 다시 태어날 것인가? 마지막 카피가 어둠 속에 울려 퍼졌다. 괴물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